요즘에는 워낙 글로벌 세상이 되다 보니까 어디 가서든 취업이 가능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언어 하나만 좀 제대로 되면은. 안녕하세요, 선생님. 10월달 시험 두 번 보고 둘 다 150점 나왔어요. 지금은 쉬고 있는데 공부 다시 해서 160점 도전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100% 도전하는 거에 찬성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나라 국내 취업이 갈수록 나날이 더 어려워진다고 해요. 지금 삼성도 좀 약간 암울하고요. 삼성이 암울하다는 건 여러 대기업이 암울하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예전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유럽에서 경기 불황이 왔을 때, 또 미국도 경기 불황이 상당히 오래 있었는데 그때 그 미국인들과 유럽인들이 어디로 갔냐면 취업을 하기 위해서 중국, 동양권 나라들로 많이 왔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영어를 가르칠 수 있으니까 영어를 가르치는 뭐 선택도 할 수 있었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영어를 가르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빨리 영어를 배워서 해외로 나가는 그런 방법도 선택해 볼 수 있잖아요. 국내 취업이 어렵다. 그리고 요즘에는 워낙 글로벌 세상이 되다 보니까 어디 가서든 취업이 가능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언어 하나만 좀 제대로 되면은 여러분 그건 딴 사람의 이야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찌르 160점 정도 도전하셔서 어느 정도 영어 이 언어, language, 그러니까 언어적으로 의사소통이 될 수 있을 만한 스킬은 그냥 입사 원서를 쓰기 위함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도 좀 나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 네. Okay, question C says how to learn Korean like you. Well, <laughs> I'm a native speaker. I'm a native of Korean language. So actually, <laughs> this is my mother tongue language. But if you want to speak Korean like me, you got to practice like we are doing here, practicing English, right? So practice will make perfect and K-drama. K-drama, okay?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지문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Good morning, everyone. Thank you for tuning into 101.7 FM. Today, we have a superstar in the house, Ashley Wang. She's here with me to share her musical journey, talk about what inspires her incredible songs, and play some of her newly released hits live on the show. So don't go anywhere. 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지문이 라디오에서 초대 손님인 Ashley Wang. 뭐 애슐리 왕도 되겠죠? 애슐리 왕, 애슐리입니다. 이름은 웽을 모셔놓고 슈퍼스타이라고 하네요. 우리나라 말로는 슈퍼스타라고 하지만 영어로는 superstar. S 발음이에요. 여러분들 SH 발음이 아니에요. 슈퍼 아닙니다. 먹는 수프를 기억을 해보세요. 슈퍼, superstar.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이제 슈퍼 하면은 슈퍼라고 하잖아요. 슈퍼. 근데 그게 아니다. 오케이? 그래서 슈퍼, 먹는 슈퍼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슈퍼, 슈퍼.
Super, super. 오케이. 틀렸다. 이것이 맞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uper, 슈퍼 아니에요. Superstar. 오케이. 그리고 저 FM 채널이죠. 그 주파수 맞출 때 101.7 FM입니다. 여기를 갖다 또 101.7 FM이라 읽지 않고 두 자리인 경우도 있어요. 두 자리인 경우는 그냥 그 자릿수를 지켜서 읽어주시면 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78.2 FM. 그쵸? 근데 117.9 FM. 세 자리일 때는 보통은 117 하고 끊어 읽어주셔도 되고 117.9 FM 해도 되고, 근데 두 자리일 때는 그냥 78, 92, 86, point, 저 점은 포인트입니다. 2 FM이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나머지로는 musical journey, musical journey, 거기가 A 부분이죠. Share her musical journey, A. Talk about what inspires her incredible songs, B죠. And play some of her newly released hits. 여기서 끝나야 돼요. 여기 C가 끝나는 부분이고요. Live 부사가 추가된 거예요. On the show. 전치사구가 또 추가된 거죠. So don't go anywhere. 이렇게 끝난 첫 번째 지문이었습니다. 질문 없으면 제가 두 번 읽을게요, 여러분. 한 번은 천천히, 한 번은 빠르게 버전입니다. 자, 천천히 버전 나갈게요. Good morning, everyone. Thank you for tuning into 101.7 FM. Today, we have a superstar in the house, Ashley Wang. She's here with me to share her musical journey, talk about what inspires her incredible songs, and play some of her newly released hits live on the show. So don't go anywhere. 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천천히 버전이었고요. 자, 제가 조금 빠르게 읽어볼게요. Good morning, everyone. Thank you for tuning into 101.7 FM. Today, we have a superstar in the house, Ashley Wang. She's here with me to share her musical journey, talk about what inspires her incredible songs, and play some of her newly released hits live on the show. So don't go anywhere. 태기님께서 101.7 FM 같이 생소한 부분은 자주 나오나요? 뭐 이메일 주소 있는 거 www.gwenlab.org 아니면 gwenlab.com 아니면 gwenlab.gov 요 정도 알아두시면 좋고, 뭐 전화번호 있는 거 472-2218 이런 식으로 그런 정도는 알아두는 게 좋죠. 저희 토익 스피킹 교재가 있거든요. 연구소에서 제가 직접 집필한 거기에 한 페이지를 떡하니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네, 그걸 한번 참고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여러분 쉽게 그거 읽을 수 있습니다. 오.
교재 몇 페이지인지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저희 교재 보면은 18페이지와 19페이지에 숫자 및 고유 명사는 주의해서 읽어라 하면서 아, 여기 flight number 어떻게 읽는지, 뭐 FM, AM 어떻게 읽는지 여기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나라, 지역 명칭들 제가 몇 가지 좀 읽어봐 드리면 Africa, Brazil, Argentina, Chile, France, Germany, Chicago, Los Angeles, New York, Michigan, Italy, Spain. 자주 나오는 단어들 여기 모아뒀어요. Already 책 샀나요? SHK님? 오, 별표 달고 계시네요. <laughs> 네, 그래서 그 교재 보면 그 정도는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